네, 안녕하세요. 문서우입니다. 저는 지금 포르쉐 칠십 주년 기념행사장에 나와 있고요. 어, 외계인의 역사가 벌써 칠십 주년이 됐다니, 여기에는 어, 그 기나긴 역사를 대표할 만한 이렇게 멋진 차들 보이시나요? 예, 요런 멋진 차들이 즐비합니다. 어, 저와 함께 하나둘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이곳이 네, 포르쉐 칠십 주년 기념, 기념 행사장 전경입니다. 대략 요렇게 요런 분위기를 풍기고 있고요. 네, 오늘은 프레스 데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없지만 내일 십육 일부터는 정식 행사 오픈일이라고 해요. 그때 되면 뭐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아무튼 포르쉐, 포르쉐는 그 유명한 포르, 페르디난드 포르쉐 박사와 그의 아들 페리 포르쉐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첫 양산 모델은 어, 폭스바겐 비틀을 기반으로 제작된 포르쉐 삼오육 쿠페고요. 어, 이 차 삼오육 쿠페는 지금 이 행사장에는 마련되어 있지 않네요. 그렇지만 앞에 보이시는 구일일이 이렇게 딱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로 포르쉐 삼오육 쿠페의 뒤를 잇는 모델이 바로 이 그 유명한 구일일인데요. 포르쉐 하면 구일일이죠. 어, 지금 눈앞에 보이시는 구일일은 그 오리지널 구일일은 아닙니다. 네. 어, 오리지널 구일일을 기반으로 뭐 터보 엔진을 얹혀서 나온 그런 후기 모델인데요. 아무튼 이 구일일은 구일이, 구일사, 구일팔 등으로 다양한 모델로 파생되는데요. 어, 수익을 높이기 위해서죠. 아무래도 자동차 회사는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걸로 판단이 되고요. 그러나 정작 가장 높은 수익을 가져다 준 건 이 구일일 모델 하나였습니다. 오리지널의 힘이 이래서 강한 겁니다. 무시할 수가 없어요. 문제는 이 구일일 하나로는 회사를 운영하기가 여간 쉽지 않다는 겁니다. 음, 돈이 돌려면 여러 모델에서 수익을 창출해야 되는데 이건 뭐 구일일에서만 수익이 나니 결국 포르쉐는 구십 년대 초반 이런 멋진 차를 앞에 두고 거의 파산 직전까지 이르게 됩니다. 네, 이때 당시 포르쉐의 대주주였던 폭스바겐이 경영에 개입, 네, 염가판 구일일인 박스터를 내놓게 됩니다. 눈앞에 보이시는 모델은 구일일 모델이긴 하지만 여기에는 지금 오리지널 박스터는 자리하고 있지 않아요. 어, 아무튼 이 차를 통해서, 박스터를 통해서 어, 포르쉐는 약간의 숨통을 트이게 됩니다. 어, 이어서 또 다른 수익성 모델을 내놓는데요. 어, 데이트작이자 스포츠 에스유브이계의 시작으로 통하는 까이엔입니다. 이게 아주 초대박을 터뜨리죠.
어, 당시 많은 사람들이 포르쉐가 무슨 에스유브이냐, 박스터까지는 이해를 하겠는데 에스유브이는 포르쉐의 이미지를 깎아먹을 뿐이다 라며 반대를 했는데요. 결과는 백팔십 도 달랐습니다. 포르쉐가 옳았죠. 현 자동차 시장을 봐도 어, 너도나도 에스유브이를 만들고 있잖아요. 그 콧대 높던 롤스로이스도 컬리넌이라는 에스유브이를 내놓고 있습니다. 아무튼 사실상 지금의 포르쉐는 박스터 그리고 까이엔 이 두 차종이 일군 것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 두 차종이 있었기에 지금의 이런 칠십 주년 기념 행사도 치를 수 있었겠죠. 이 두 차가 벌어들인 돈은 기술 개발과 모델 라인업 확충 등 여러 긍정적인 효과를 거둡니다. 네, 포르쉐는 위기를 기회로 바꾸고 이를 통해 성장에 성장을 거듭하는 내일이 기대되는 회사로 거듭났습니다. 최근에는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전기차에 집중하며 또 한 번의 도약을 예고하고 나섰죠. 내년에는 순기, 순수 전기차인 타이칸, 타이칸도 출시할 예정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타이칸, the first fully electric Porsche sports car 라고 적혀 있는데요. 어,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음, 앞으로도 우리들의 꿈과 희망 그리고 어떤 이의 자부심으로 남아주길 바라는 마음이고요. 그럼 지금까지 포르쉐 칠십 주년 행사장에서 문서우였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